여기가 바로 폴라리스 동아리 회원님들이 활동하고 계시는 장소입니다. 바로 들어가 볼까요? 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너희와 함께 일일 동아리 탐색 MC 지원입니다. 혹시 이 폴라리스는 어떤 동아리인지, 그리고 또 폴라리스만의 자랑 포인트가 있다면 혹시 뽐내주시겠어요?
아,
아, 근데 잠시만요. 안내드릴 사항이 있는데, 아쉽게도 30초밖에 드릴 수가 없게 됐어요.
아, 그래요?
네. 그런데 너무 자랑할 게 많겠지만 준비되셨나요?
네, 네. 네.
그럼 제가 또 짤없이 딱 30초 설정했거든요.
<laughs> 아, 네, 네.
그러면 시작!
네, 폴라리스는 이화여대의 중앙 천체관측 동아리로서 1978년에 만들어진 되게 유서 깊은 동아리고, 그리고 저희가 그 관측회를 세 번을 가는데 그 되게 좋고요. 그다음에 <laughs> 별이 보고 싶을 때는 언제나 게릴라 관측회로 떠나고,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굉장히 좋고 아늑한 동아리방이 있는데 별방이라고 부르고 막 침대도 있고요. 막 온갖 거 먹을 거 완전 많고요. 그래서 완전 막 따뜻하고 막 가습기도 있는데 이름이 다이습기예요. 그리고 막 그
아, 네. 아, 너무 제 인상 깊었던 게 먹을 게 많은 동방이라고. 아니, 동방 갖기 쉽지 않잖아요. 이게 유서가 깊어서 그런가?
아, 저도 입학할 때부터 있었기 때문에 언제부터 생긴지 잘 모르겠어요.
<laughs> 네.
<laughs>
아, 정말 먹을 게 많다는 건 정말 부럽네요.
아, 네.
1978년인가요?
78년. 네.
그렇게 오래됐어요?
아, 네.
올해가 18년이니까 그럼 몇 년이죠?
제가 이제 40기고요.
우와. 폴라리스 하면 또 굿즈잖아요.
아, 네, 그럼요.
아, 대동제 때 그런 난리가 없었잖아요.
어.
저도 못 샀어요. 사고 싶은데 품절돼가지고. 이게 뭔가요?
아, 이건 이제 홀로그램 스티커라고 여기 유니버스 스티커랑 이제 12가지 황도 12궁 홀로그램 스티커가 있어서 이렇게 빛에 비추는 각도마다 색깔이 이렇게 바뀌는 스티커고,
대동제 때 가장 잘 팔렸던 건 뭔가요, 또?
또 대동제 때도 많이 팔렸던 게
이미 다 팔려서 지금 품절 상태인데 곰돌이 전자스가 아주 히트를 쳤어요.
아, 네. 제가 못 산 게 바로 그거예요.
저희 동아리가 그걸로 회식을 하게 됐습니다. 그 정도로 잘 팔렸는데 너무 감사해서 네, 맞습니다.
정말요. 아, 정말. 따뜻한 축제를 보내셨군요. 아무튼 너무 부럽습니다. 잘 팔리고 예쁜 굿즈를 가지고 계시다니.
별자리가 어떻게 되시나요?
저는 양자리요.
별자리는
양자리면 여기.
내년에 오시면은 하나를 <laughs>
아, 30초 내에 이 폴라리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못다한 얘기가 있을 것 같아요. 혹시 나는 이거 꼭 말해야겠다 그런 버킷인가요?
저요.
어머, 네. 어머머머머머.
저 진짜 너무 얘기하고 싶었어요.
네네네. 그게 도대체 뭐죠?
아, 제가 망원경을 이제 세미나 때 담당할 때 굴절 망원경을 사용을 해요.
아, 굴절 망원경이요. 네.
네, 굴절 망원경이 이 세상 간질 수가 없는데 그중에서 제가 담당하고 있는 별이 더블더블이라는 별이에요.
아, 네네네. 아, 더블이요?
네, 어떤 느낌일 것 같아요?
네. 아, 뭔가 4개일 것 같아요.
벗 어떻게 하셨어요?
아, 더블과 더블이면 뭔가 4개이지 않을까?
아, 역시 이화인 똑똑이에요.
이화인. 이번 순서는 폴라리스로 사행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 혹시 사행시 자신 있는 벗 계신가요?
저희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.
오, 너무 좋아. 그럼 제가 운 띄워드릴게요. 폴,
폴라리스로 같이 활동하고 싶은 새내기 있나요?
라,
나이는 상관없답니다. 전공도 상관없어요.
리,
이미 새내기 폴라인을 만날 생각에 미소가 스멀스멀 사라지질 않네요.
스.
환영해요.
저희 그럼 별 보러 나가볼까요?
네.
그럼 한번 가봅시다.
저거래, 저거.
저기 저 방향이? 나도 잘 모르겠는데.
네, 지금 폴라리스에서 천체 망원경으로 지금 관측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. 와, 근데 진짜 이런 말 해도 괜찮나요? 간지가 노장난이네요. 버색의 별이란 이렇게 물으면 아, 나는 얘기할 수 있다. 아, 네. 아, 감사합니다.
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네. 너무 좋습니다.
네.
버색의 별이란?
별은 스스로 타는 별, 줄여서 스타라고 하죠.
아, 스타인가요?
네, 스타.
여기 자리해 주시고요.
너무.
네, 제가 여쭙겠습니다.
네.
버색의 별이란?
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추억과 어쩌고 저쩌고.
아, 네, 그 별인가요? 네.
아직 못 외웠어요, 시를.
아, 네. 그러면 버색의 별이란 시군요.
어.
와우.
별을 사랑하는 따뜻하고 지적인 폴라리스였습니다. 네, 여기는 솔찬 부원들께서 활동하고 있는 곳입니다. 제가 뭔가 특별한 걸 준비를 해봤는데요. 혹시 이게 뭔지 아시겠어요? 근데 다른 동아리한테는 비밀이에요. 아, 아주 뜨거운 열기. 아, 폭발.
저희 학교 사람들이 또 마라탕에 미쳐있잖아요.
아, 저도 미쳐 있었죠. 하루아침에 뭔가 채식 식단으로 변경하는 데는 좀 어려움을 겪을 것 같은데.
그 모든 생명에 있어서 공감을 한다는 점에서 나 자신도 안전할 수 있고 뭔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곳.